지겹네. 밥 먹으란 잔소리.
곧 밥 먹을 건데 간식 상자 뒤지는 애는 혼나야지.
건강하게 맛있게 밥과 간식의 목표는 하나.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배 역시 하나뿐이라네. 약혼으로 멈춰둔 전쟁, 길고 긴 내증의 세월, 제각각의 사명으로 파멸을 맞이하네.
밥 못 먹게 하는 간식은 죽어야지.
결국 갈라진 둘의 약혼의 결말, 하늘 끝에 단 빙그레 진심이 시간을 되돌려 역사를 다시 쓰려 해.
난 분명 죽었는데 여긴 어릴 적 내 방? 과거로 돌아온 거야. 바나나맛 우유 단지의 힘이 시간을 거꾸로 돌려 우릴 구한 거야. 근데 바나나맛 우유 크기가 커졌잖아. 빙그레 역사상 한 번도 바꾸지 않았거늘 생산관리자를 엄벌에 처하게... 내 손이 작아졌구나.
빙그레우스님, 일어나셨습니까?
두개다리 고리경! 이제 두 개도 못할 줄 알았어. <laughs> 다행이요.
그게 무슨 바나나 단지 뚱단지 같은 소리입니까? 곧 출발해야 하니 서둘러 준비를 시작하시죠.
출발? 어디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집밥 제국의 약혼녀를 처음 만나는 중요한 날이라고요. 자, 얼른 쓱싹쓱싹 세수부터 하십시오.
아무래도 두개다리 고리경은 전혀 모르는 것 같군. 빙그레 왕국의 패망을 기억하는 자 나뿐이라면 막을 수 있는 자 또한 나뿐이리. 이번 생엔 이 약혼을 철저하게 이용해주겠어!
철저하게 이용해주겠어!
그녀와의 인연은 처음부터 지독하게 뒤틀려 있었지.
소중한 집밥을.
아이고, 빙그레우스님, 왕국 최고 말썽꾸러기가 될 작정이십니까?
네, 싫어. 학년은 밥맛이야.
밥맛을 욕으로 쓰다니.
황녀, 이번엔 다를 것이오. 빙그레 제품의 의미를 제대로 보여주지. 빙그레 웃기 위해.
빙그레우스님, 이 세상 가장 고소한 밀키웨이시여. 뵙게 되어 영광이옵니다.
이 세상 가장 높은 고봉밥.
이 세상 가장 높은 고봉밥 수라 황녀님. 귀한 몸 이끌고 오시느라 고생 많았소. 속닥속닥.
왕자님이 변하셨어.
잡수시겠사옵니까? 여기엔 먹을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황녀 혹시 티야?
시간이 돌아가도 빙그레의 가치에 대해 알지 못하는구나. 내 제대로 빙그레에 대해 가르쳐주지.
한술 뜨기 전에 한 곡 추시겠습니까?
두 분 다 무대 체질인가 봐.
뭘 그리 해실해실 웃으십니까? 채통도 없이?
너야말로 생각하는 게 꼬맹이네. 꼬맹아, 좀 커라. 좀 웃고.
선물이야?
6살로 회귀한 빙그레우스. 이번 생엔 황녀의 마음을 바꾸고 빙그레 웃을 수 있을까요? 그의 2회차 인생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 아직도 빙그레 음식은 우유만 먹는다 들었소.
밥을 제대로 먹으려면 위장을 다른 곳으로 채우면 곤란하죠?
과거엔 내가...
빙그레우스님!
그대는 우리 왕국의 음식에 대해 어떠한 이해도 없이 나와 혼인하는 것이오!
왕자님, 죄송합니다. 고정하십시오, 제발 좀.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우유에 밥 마른 것 같은 커플이지 않소.
국 식습니다. 어?
이건 너무합니다, 왕자님.
너무하시오. 난 배추하겠어. <laughs>
썰렁한 농담을 지금. 아유, 황녀님!
왜 그러십니까? 밥 먹을 시간입니다.
그마로 식사합시다.
요즘 그런 걸로는 김밥 헤븐도 못 갑니다.
빙그레에선 가능하답니다. 우리 먹어봐요. 12살답게.
죽을 수 없어요. 김자김치 아직 익지도 않았는데. 어?
빙그레를 먹어볼래?
뭐야, 하울이야?
아주 맛있을 거야. 자리에 앉지 않아도 돼. 널 행복하게 할 곳 어디든.
행복해질 수 있는 어디든?
추억이 한 번 쌓이고 건강은 두 번 쌓여. 빙그레 웃음이 나. 빙그레를 먹어볼래?
먹어볼래?
하루가 달콤해질 거야.
발효된 음식은 다 된장 맛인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귀엽네.
제 무릎을 섣불리 밟고 내려오시쥬.
도단백을 먹으면 그렇게 말벅지인가요? 우와,
마무리도 빙그레 하도록 그대의 장 건강을 위하여.
와, 1000배도 강력한 생존율로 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이라니.
효과가 직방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럴게.
왕비 되실 분의 공식 업무일 뿐입니다. 왜 그렇게 화를 내시는 겁니까?
왜 지금 황녀가 그 열쇠와 함께 있단 말인가?
끌레도르니 재밌어.
제가 사실 빙그레 왕국의
<laughs>
어이, 끌레도르.
진정한 열쇠라고...
아직도 열쇠 자랑하는가? 빙그레 왕국이 도어락을 쓰게 된 지가 언젠데.
빙그레스! 질투하시옵니까? 어울리지 않으십니다.
내가 진짜 황녀를 초하기라도. 웃음이 많아지는 건 좋지만 그렇게 아무 데서나.
저 비비빅 흑임자맛만 먹습니다. 임자가 있는 몸이기에.
안돼.
자키 자키 어디가 자키?
황녀가 간식을 까먹더니 목표도 까먹은 듯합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빙그레를 맛봤어.
상은 올리지 말까요? <laughs>
어?
키가 많이 컸구나.
아바마마, 기별도 없이.
요즘 빙그레 왕국이랑 친하다던데 네 약혼은 위장을 차지하기 위한 위장 약혼이라는 것을 잊었느냐?
저 아버지,
요즘 건강까지 챙기는 빙그레라면 위장을 차지하는 건 순식간이야.
빙그레를 먹으니 사람들과 친해져.
곧 빙그레 왕국을 함락시킬 것이다. 그러기 위해선 네가 끌레도르에게 열쇠를 훔쳐 문을 열어야 해.
아버지도 빙그레 왕국이 도어락을 쓰는 건 모르시는구나.
아, 국 식는다. 먹자.
저 황녀님은 사실...
되었다. 간식을 많이 먹었는데 밥도 오이소박이도 불고기도 왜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지? 이건 설마... 어쩌면 전쟁을 막을 수도 있어.
빙그레 왕국을 함락시키려는 집밥 제국. 황녀가 생각해낸 전쟁을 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마지막 이야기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
한국 사람만큼은 밥과 국은 무조건 숟가락으로 먹더라. 그게 근사하더라라는 기록이 있어요. 수저라고 하잖아요. 먼저 붙어요. 이 술이 한 숟갈씩 음미하면서 근사한 것 같아요. 우리 문화지.
오죽하면 국물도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 여기 통영 와봤어요? 음식이라는 건 동네마다, 가정마다, 지역마다 이거 다 틀리니까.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와, 이게 딴 세상이야.
와!
우와. 부대찌개 거리가 생긴 거라.
서울역 뒤쪽에.
이런 골목길에 뭐 숨은 집이 있다니까.
우와.
양반 출신이거든. 밥 같이 말아서 주는 거 우리 안 먹어요, 이런 거. 아, 짜다. 비려.
미오글로빈이 좀 더 많이 들어간 부분이어서 감칠맛이 좀 나죠. 락토바실러스 김치.
겉은 분명히 쫄깃하고 건조한데 씹으면서 육즙이 빵 터지는.
아, 뭔가 혈액순환이 확 되면서 풀리는 느낌? 시원한 느낌? 너무 맛있어.
한 곳에서 나눠 먹으니까 더 가까워진 것 같고.
음식하고 조화 아니야, 조화. 여러 가지 재료가 모아가지고 한 가지 맛을 만들어내듯이 뭐 하나 빠뜨릴 수가 없네. 거의 완벽합니다.
괜찮은 거니? 어떻게 지내는 거야? 나 없다고 또 울고 그러지 않니? 매일 꿈속에 찾아와 제잘되던 너 요즘은 왜 보이질 않는 거니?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 살릴 수 있는 거죠.
고전에 살려낼 수 있잖아!
비라도 내리면 구름 뒤에 숨어서 네가 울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만 하는 내게 제발 이러지 마. 볼 수 없다고 쉽게 널 잊을 수 있는 내가 아닌 걸 잘 알잖아.
말하지 마. 현영아, 현영아, 왜 그래? 눈 떠. 어? 눈 떠! 지금부터 본 게임이야.
미안해하지만 멀리 떠나갔어도 예전처럼 네 모습 그대로 내 안에 가득한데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현영아, 손 좀 이거까지 나와야 돼. 이거 계약이라. 이렇게 좋아.
날 기다려.
Year 2 Kolonmall.
눈 떠! 곧 있으면 타임들이란 말이야.
오빠 이거 프라다 아니야? 개 비쌀 텐데.
괜찮아, 리나일롱이야. 할인도 받았어.
우, 놀래라.
헤드폰 how much?
뭐라는 거야?
안 괜찮아. 씨발, 코오롱몰에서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음악 꺼! 씨.
정말 짜릿했어 어디선가 내게 윙크한 까만 눈동자. But your beautiful eyes got me lost now. Yeah. 깜짝 놀라게 하기는 해도 자신만만한 너의 그 태도. Like you from the get-go. 쿨함은 그대로 부담감은 제로. Cause you know you're sparkling like a shooting star. I can see it's going far. 얼마나 상큼할까. It will pop up all around the world. 마법 같은 걸. I'm ready, let's go. You already know. I don't ever want us to be, I don't ever want us to be apart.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사실 궁금했어 저기선가 내 눈에 띄던 까만 네 글자. Boy stylish glow up got me hooked now. Yeah. 살짝 짓궂게 보이긴 해도 완전 다 다른 너의 그 애교. Like you from the get-go. Sweet한 그대로 불안감은 제로. Cause you know you're sparkling like a shooting star. Can see it's going far. 얼마나 상큼할까. We will pop up all around the world. 마법 같은 걸. I'm ready, let's go. You already know, no, no, no. I don't ever want us to be, I don't ever want us to be apart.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코카콜라 맛있다. 코카콜라 맛있다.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 See you looking catch it, here's your cola.